출발 멋진 인생 이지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지연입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심상치 않습니다. 이백 명대에서 삼백 명대로 늘어난 신규 확진자 수가 오늘 오백 명을 훌쩍 넘겼습니다. 지금 대학 수능 시험을 일주일 앞두고 있는데 학교, 학원, 사우나, 유흥주점, 군부대, 에어로빅 학원, 각종 소모임 등 다양한 일상 공간을 매개로 한 집단 감염이 전국 곳곳에서 발생하면서 삼 차 대유행이 본격화하는 분위기예요. 더구나 감염의 고리가 더 다양해지고 발병 지역도 점점 넓어지면서 역학조사가 쫓아갈 수 없는 상황이 되다 보니까 정부의 방역 대응에는 점점 어려움이 가중되고 있는데요. 감염병 전문가들은 이번 삼 차 유행의 규모가 지난 팔, 구월 수도권 중심의 이 차 유행을 뛰어넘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철저한 마스크 착용과 거리 두기를 통한 감염 차단이 무엇보다도 중요한 때입니다. 출발 멋진 인생 이지연입니다. 오늘은 우리 가요에 얽힌 재미난 뒷얘기와 함께 그 가요를 들어보는 이헌석의 가요탐구에 이어서 즐거운 세상 박성훈의 노래마당이 펼쳐집니다. 노래마당에 참여하시고 싶은 분들은 지금 전화를 신청하세요. 서울 전화입니다. 삼육팔 일공사공입니다. 십일월 이십육일 목요일 출발 멋진 인생 이지연입니다. 먼저 뉴스와 화제입니다.